안녕하세요, 오플닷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한국에서만 접할 수 있는 제품인 노르딕 내추럴스사의 얼티메이트 오메가쓰리 피쉬 젤라틴 제품입니다. 저렴한 제품이 아님에도 오메가쓰리 제품들 중 판매량 상위권에 항상 위치해 있고 정말 수많은 구매 고객님들의 후기가 이 제품의 만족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저와 이 제품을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살펴보기 전에 노르딕 내추럴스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자면 어, 노르딕 내추럴스사는 최고의 원료사로 평가받는 업체 중에 하나이고 노르웨이와 페루 해안으로부터 떨어진 남태평양에서 어획한 어종으로 원료를 만들어서 사용하기 때문에 제품의 높은 품질을 보장하고 많은 수상 기록을 보유한 최고의 오메가쓰리 전문 브랜드입니다. 제품을 살펴보면은 제품의 디자인은 노르딕 내추럴스사의 다른 패키지 디자인과 비슷하고 앞을 보면 유전자 변형 원료가 들어가 있지 않고 야생 수확으로 오메가쓰리의 순도를 보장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연 레몬향이 첨가돼서 오메가쓰리 특유의 비린맛을 잡아줍니다. 다음으로 가운데의 문구를 보시면 높은 순도의 오메가쓰리가 피쉬 젤라틴 소프트젤 안에 있다고 적혀 있는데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이 피쉬 젤라틴 소프트젤인데요. 오메가쓰리를 드셨을 경우 소화가 안 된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실 겁니다. 그게 이 젤라틴과 관계가 있을 수도 있는데요. 피쉬 젤라틴의 경우 다른 젤라틴에 비해서 녹는 점이 좀 낮아서 먹는 사람의 체온에 의해서 완전히 녹아 없어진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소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좋은 원료를 사용하고 높은 순도를 자랑할 뿐만 아니라 피쉬 젤라틴을 사용해서 소화가 잘 되고 천연 레몬향을 이용해서 오메가쓰리 특유의 비린맛을 잡아낸 것이 이 제품이 오랫동안 사랑을 받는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보시면은 Superior Triglyceride Form이라고 적혀있는 것은 제품이 알티지 폼의 오메가쓰리임을 표시한 것입니다. 오메가쓰리를 많이 조사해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알티지 폼은 삼 세대 오메가쓰리이고 이는 생체 이용률을 높이고 고순도의 오메가쓰리를 얻을 수 있는 형태입니다. 이제 제품의 뒷면을 보시면 영양성분표가 있는데요. 제품 두 알 기준으로 이 정도의 영양소 섭취가 가능합니다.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의 일일 섭취량은 영 점 오에서 이 그램이기 때문에 일일 섭취량에는 충분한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섭취하는 양에 따라서 좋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 이것도 모두 충족한 양입니다.
기본적으로 성분은 똑같지만 프로라인이 있는데요. 프로라인은 메디컬 센터 및 의과대학에서 연구를 위해 사용되던 라인으로 약국 및 전문 병원에 제공하는 전용 제품입니다. 이제는 오플닷컴에서도 만날 수 있는데요. 연구를 위해서 사용된 만큼 임상 연구를 한 표시가 있고 임상적으로 심장 건강과 면역력, 뇌와 눈 건강에 도움을 줬다고 합니다. 두 제품이 가지는 성분은 똑같지만 유통되는 경로가 다르기 때문에 앞에 강조된 문구가 차이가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피쉬 젤라틴이냐 일반 소프트젤이냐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오메가쓰리를 먹어서 문제가 없으시다면 프로라인을 선택하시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제품을 열어보면 이렇게 캡슐이 들어있고 크기는 이 정도입니다. 레몬 오일이 들어있어서 일반적인 오메가쓰리보다는 조금 불투명한 느낌이 있고 캡슐의 겉면에서도 레몬향을 느낄 수가 있고요. 피쉬 젤라틴 제품이 확실히 일반 소프트젤 제품보다 말랑말랑합니다. 오늘은 한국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노르딕 내추럴스사의 얼티메이트 오메가쓰리 피쉬 젤라틴 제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제품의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드릴 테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확인해 주시고요. 오플에서 판매 중인 다른 궁금한 제품이 있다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